자연과학이 신뢰할 만한 이유는 과학적 방법이라는 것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과학적 방법은 관찰, 가정, 이론, 실험, 검증, 일반화라는 매우 합리적인 절차를 말합니다.
그런데 진화론과 빅뱅 우주론은 추상적 가정들을 바탕으로 주장되는 이론으로서 실험과학적으로 증명될 수 없다는 치명적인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교과서들에서는 우주연대 138억년, 지구연대 46억 년을 과학적으로 검증된 것처럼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구 연대를 방사성동 위원소 연대 측정법으로 확인하기 위해 8년 동안 레이트 프로젝트를 수행한 과학자들은 지구의 역사가 1만 년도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레이트 프로젝트 연구 결과는 헬륨 확산 속도에 비해 지르콘 결정 내에 남아있는 많은 양의 헬륨,
화강암에서 발견되는 반감기가 매우 짧은 폴로늄의 방사선 할로,
방사성 추정 연대값 사이에 많은 불일치,
다이아몬드 샘플들에서 검출되는 방사성탄소 등을 증거로 1만 년 이내의 짧은 연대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일반 학계는 이런 증거들은 보수 기독교가 주장하는 6천년설과 비슷하기 때문에 종교적인 주장일 뿐이라고 폄훼합니다.
사실 지구의 나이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과학자는 한 명도 없습니다.
따라서 기원에 관한 문제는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다양한 주장 등을 교과서에서 같이 가르치는 것이 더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